분위기 싸해졌죠? 오! 분위기가 좋아졌죠? 가쁜 좋... 아. 자, 안녕하십니까, 민키입니다. 오늘은 광복절 기념 소환 전설세장, 비담세장, 물세장, 불세장, 풍세장. 오, 오늘 다 세장이네요. 신비 칠십육 장에 어, 특수 아홉 번이에요. 전설이 무려 세 개나, 세 개나 모았습니다. 이번에 운 좋게 월드보스에서 전설이 한 장 떴어요. 오, 완전 운 좋죠? 어, 오늘 많아요. 좀 많으니까 시간이 걸릴 것 같지만 속성부터 까보기 시작하겠습니다. 여기선 사실 뭐 뜰, 뜨지 않는다고 생각해서 빨리 까버리는 게 좋. 오! 뭐야! 하, 맨날 이러면은 번개 친다니까? 물뱀. 어, 나쁘지 않아요. 우선 빠른 번개. 빠번 하면은 오성이 잘 뜨죠. 물. 어! 전설 까버렸어! 아, 씨. 아, 흐름을 못하고 전설 까버렸네. 아, 풍대나. 아, 갑자기 기대감 확 떨어져 버렸죠? 망겜. 불. 오, 근데 번개? 번개? 불사제네요. 음, 불사제 좋죠? 오늘 번개 확률 좋아요. 지금 <laughs> 다섯 장 깠는데 번개 세 번 쳤죠? 전설 포함. 오케이, 계속 갑시다. 오! 번개 왜 이래? 오성 뜨겠는데 진짜 이러다? 오, 나쁘지 않아요. 풍 에이전트. 저는 뭐 이미 있기에 스작용으로 쓰긴 하겠습니다. 아, 오늘 기대된다. 아, 오성 뜰 것 같아. 근데 이랬는데 안 뜨면 멘탈 터져버리죠? 이야, 번개 확률이 오성 벌써 난리 났다. 아, 서큐버스 스작용으로 쓸게요. 아, 번개는 많이 치는데 효율적이지 못하네요. 아, 갑자기 분위기가 안 좋아지는 거 보니까 특수소환으로 분위기 좀 전환하죠. 오, 이번에 오성들 좋아. 오성 그러면 여기서 오성이 뜬다면 좋겠는데 안 뜰 것 같죠? 오성! 불, 불, 불닭! 아씨, 깜짝아. 빨개서 놀랐잖아. 불 좋거네요. 아, 오늘 사성은 많이 뜨네. 어, 사성들 많이 뜨니까 이걸로 또 전설 조각으로 바꾸면 되겠죠? 오케이, 특수소환 이렇게 마무리했고요. 바로 신비로 바로 연결해서 가보도록 하죠.
아, 번개 확률이 확 급격히 낮아졌는데. 오케이, 떴다. 오성이다. 아이, 뭐야. 보기 안 좋은 게 나오죠? 흉합니다. 오성! 오! 오! 오성 삘인데? 아, 서큐버스 시작하겠습니다. 마음이 시키는 서큐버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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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개가 연타? 이렇다면 오성? 아, 뭐야, 깜짝아. 하, 무슨 아저씨가 나오네. 보기 안 좋죠, 이것도? 어? 번개가? 이렇게 빨리? 근데 또 사성. 오, 물 쿵푸. 아, 뭐야, 쿵푸가 아니잖아. 나찰. 알았어요. 오, 빠샤빠샤 뿌뿌짱. 오늘 역해가 뭔가 많이 뜨네. 이쁘장한 것들이 많이 뜨네요. 좋죠? 오케이, 보관함에 좀 넣고. 네, 이 정도면 될 것 같네요. 자, 이제 일곱 장에 비담 세 장에 전설 두 장밖에 안 남았어. 아, 전설 한 장을 아까 풍 데스나이트? 어, 풍대는 떠가지고. 아, 아니, 저는 전설에서 분명 오성 뜰 거라 믿습니다. 두 장 다 오성 뜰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가자. 오! 오, 쫄깃쫄깃 짜릿짜릿한 게 오성 같은데? 아, 아저씨 왜 또 왔어요? 아, 진짜 미녀들 연타로 뜨고 있는데 그 사이에 이상한 아저씨 뜨더니만. 분위기 싸해졌죠? 오! 분위기가 좋아졌죠? 가쁜 좆? 아, 애매하게 미녀죠? 이게 사람이 아니라서 어... 뭐 사성은 많이 떴는데 지금까지는 음... 뭐랄까, 여자친구 없는 정려광 느낌? 아무 쓸 데가 없죠. 어... 그 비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비담에서 번개 딱 치고 오성 딱 뜨면 갑... 아, 이거 분위기 진짜 확 밝아지는데.
번개가 칠 리가 없죠? 아, 사성이라도 떠라 좀. 번개 쳐서. 안무도가? 번개다, 번개, 번개! 아, 짜증나 진짜. <laughs> 괜찮아. 여기서 번개가 안 친 대신에 비담, 아니 전설에서 오성이 뜰라나 보다. 가자. 갑니다. 아, 아까 그거 아예 가, 가자. 아씨, 아식. 에이씨, 몰라. 오성 뜨겠지. 오성 가자. 제발 뭔가 그것 떴으면 좋겠다. 해제러 같은 거. 아씨, 진짜 또 또 또 야스오야. 저번에도 야스오 떴던 것 같은데. 아, 짜증나, 열받아.
야스오. 아,
제발 면역, 면역. 해자면. 아, 진짜 서큐버스 진짜 오늘. 말이 되냐고. 서큐버스가 오늘 몇 번 뜬 거야. 그것도 불 서큐버스로. 자, 오늘의 결과입니다. 사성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섯 개. 사성 열여섯 개 뜨긴 떴네요. 많이 뜬 건가? 그래, 적잖이 뜬 것 같긴 한데, 아, 전설 세 장이나 깠는데 좋다고는 말할 수가 없네요. 오성 진짜 뜰 줄 알았는데. 자, 암수 석, 아니, <laughs> 자, 암서큐버스입니다. 아, 이거 스작 다 시켜줄 거니까. 그래, 이거라도 시작해서 만족하고 본 김에 각성 시켜버릴까? 자, 진화! 과연? 오, 오! 금방 엄청난 무빙? 오, 오! 이자일이 되었네요. 제가 얘를 키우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했는데, 아, 다음 영상엔 얘로 한번 조합을 만들어 볼게요. 마음이 시키는 이지아일입니다. 우, 아, 예. 오호호호, 우후. 자, 이번 영상은 그래서 여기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오성은 뜨지 않았지만 어, 사성은 많이 떴다. 끝!